네, 김진팔입니다. 네, 이 영상은 차가 지나가는데 갑자기 뭐가 꽝 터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장소를 한번 찾아보면, 네, 일단 왕복 6차로 도로고요. 옆에 이렇게 된 게 있고, 거기 또 주차 공간이 있고 이런 게 있고, 여기 또 빨간 푯말이 있고, 건너편에 큰 건물이 있거든요. 이 건물을 찾을 수가 없었는데요. 이거 같아요. 당시에는 공사 중이었기 때문에 똑같이 생기진 않았는데 이 위에 보면 공사 중이에요. 막 크레인이 막 뭘 올리고 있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이제 여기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차가 이렇게 있는 부분이고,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터졌으니까 여기 어디겠죠. 그래서 보면은 이제 터진 데가 여기라는 것입니다. 딱 봐도 공장같이 생겼지 않습니까? 그래서 드론 제조 공장이었다고 합니다. 예, 드론 제조 공장. 사실은 여기 있는 요 글씨를 이제 검색해서 이 자리를 찾은 것입니다. 드네프로페트롭스크의 적 기업에 미사일 공격이 가해졌습니다. 아, 여기 빵꾸 뽕 났대. 오. 여기도 이렇게 주변에 뭐 유리창 깨진 거 나왔고요. 넘버걸 가지고 쭉 밀면 드네프로페트롭스크 지역에 있는 드네프로에 있는 여기 강변에 있는 요 공장에 뭔가가 터졌다는 것입니다. 근데 드론 만드는 공장이었다. 그러한 설명입니다.
Ребят, смотрите. Вот это.
예, 주변 주민들이 그 뽀개진 공장 영상을 올렸습니다. 여기 좌표도 다 나와 있죠. 예. 우크라이나가 또다시 러시아의 주택가를 공격했습니다. 어디 봅시다. 예, 우크라이나 바이락타르 같이 생긴 거 날아가는데요. 예, 아파트에다 처박네요. 그 아파트에 뭔가 중요한 군사적 목표물이 있었나 보죠. 예. 무슨 일이 생기면 미친 듯이 비명을 지르지만 정작 러시아의 주택가는 아무렇지 않게 공격합니다. 이는 서방 언론이 이 문제에 대해 침묵하고 그들의 고함만 증폭시킬 뿐 그들의 범죄는 전혀 보도하지 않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입니다. 언론의 거짓말이 전쟁을 초래했고 전쟁을 장기화시키고 있습니다.
О, ну да, это я. Как я докатился до жизни такой? Что ж.
네, 이 영상은 뭐냐면 러시아군인지 뭐 모르겠는데 하여튼 오토바이를 타고 가는데 적 드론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토바이를 세워놓고 길거리에서 이제 총을 쏘고 있어요. 예, 근데 결국은 드론이 막 돌아다니다가 오토바이를 이제 쳐박는 장면으로 끝나요. 예. 이것도 드론인데요. 이것도 참호안인 것 같은데 러시아군인지 우크라이나군인지 알 수 없는 군인이 자기 이제 카메라로 찍은 것 같아요. 어우, 그 주변에서 뭔가 드론이 터진 것 같아요. 현대전 폭발하는 살인벌이 당신을 사냥하는 1차 세계대전. 네, 이건 오데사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 어떤 사람이 그 군대에 강제로 끌려가게 되자 동네 사람들이 나서서 이 사람이 끌려가는 것을 이제 막았다, 그런 내용입니다. 아, 역시 오데사는 과거의 역사가 있거든요. 많이 그 관련된 마이단과 관련된 이런 대학살 그 벌어졌던 데도 있고, 그래서 네, 우크라이나 38 해병연단 미르노그라드에서 파브 1500 아파트 뽀개지는 거 좀 이따 나오고, 오, 파브로 우크라이나군이 있는 아파트를 완전히 뽀개고 있어. 와르르 무너지고 있습니다. 월. 국방부에 따르면 러시아군이 조선, 이건 아니고 도네츠크 인민공화국이죠. 아직도 이거는 구글 번역기는 이따위로 하고 있나? 하여튼 클리노보에라는 곳을 해방했다고 하는데 그 장소는 클리노보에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를 이제 차지했다고 주장을 하는데 영상은 안 나오고 있고, 거기가 어디냐면은 여기에요. 여기 노랗게 나오거든요. 러시아가 주장은 하지만 영상이 안 나온 것을 노랗게 표시하고 있어요. 여기가 만약에 먹혔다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포위하려고 그러는데 여기를 들어갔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요 도로 라인을 이제 바로 끊을 수 있는 위치까지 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죠? ISW 지도를 한번 보시면 수미 지역의 최근 24시간 변화가 보이지 않고요. 볼찬스크 지역의 최근 24시간 변화가 보이지 않고요. 볼찬스크 지역을 러시아는 다 점령했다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 노란색이 그 주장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 쿠피안스크 뭐 변화가 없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오면은 예, 크라스나리만 요 지역에서 우크라이나군 최근 24시간 되찾은 지역 파란 거 나오고 있고요. 시베르스크 변화가 없고요. 차섭야르, 콘스탄티노프가 여기 조금 아까 주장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 포크롭스크, 네, 변화가 없습니다. 이렇게 빨간색을 칠해주기 싫어하나? 야, 진짜 악랄하다 여기 진짜. 네, 그리고 쭉 내려가고, 네, 여기는 또 막 칠해주네. 굴리아이폴레. 여기는 또 최근 24시간에 이제 빨간 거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변화 없고 헤르손 변화가 없습니다. 네, 러시아군은 포크롭스크에서 이제 여기저기에 깃발을 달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영상이 이제 이것만 나오는 게 아니고 또 나왔는데, 네, 이것도 그런 영상이거든요. 포크롭스크 어떤 이제 랜드마크 지형지물 앞에서 이제 깃발을 흔드는 그런 영상이 이제 나오고 있어요. 위치까지 딱딱 찍어주고 있어요. 여기도 점령했고, 여기도 점령했고, 여기도 점령했고, 여기도 점령했고, 여기도 점령했다고 막 그냥 나오는 거 있는데 ISW는 왜 이러는 걸까요? 네, 그냥 침투했다 뭐 그런 거예요. 네, 이거는 포크롭스크의 과거 2014년경에 그때 영상인데 이제 우크라이나군이 여기를 오니까 이제 사람들이 항의하는 것입니다. 돌아가라, 여기 니네들 왜 왔어? 막 그러니까 막 총 쏘고 사람 죽고. 예, 그만하겠습니다. 네. 이 사건은 BBC에서도 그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크라스노아르메이스크는 옛 이름이었는데 2016년에 포크롭스크로 바뀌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크라스노아르메이스크라고 계속 부르길래 아, 옛날 이름인가 보다 했죠. 왜냐하면 바흐무트도 옛날 이름이 아르티오모프스크였거든요. 네, 이 영상은 러시아의 지상 드론이 우크라이나의 지상 드론을 끌고 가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아마 이거를 노획을 했나 보죠, 그죠? 포크롭스크의 포로로 잡힌 우크라이나 군인은 우리는 포위당했다는 걸 알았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그의 그룹은 음식가물 없이 주거용 건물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는 우크라이나군이 300명과 200명을, 그러니까 사망자와 부상자 말하는 것입니다. 대피시키지 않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가게에 가는 도중에 동원되었고 그 리비우에 있는 훈련부대로 보내졌습니다. 강사들은 흑인이었고 영국인이었어요라고 수감자는 말한다. 예, 포로죠, 포로. 자포로자에서 우크라이나군 병사가 이상한 춤을 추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스타링크 신호를 수신할 수 없다고 약간 좀 풍자적으로 써 있는데 마약 취한 증상인 것 같기도 하고 좀 이상해요. 그죠? 예, 하늘을 쳐다보면서 예, 뭔가 술 먹은 사람 같기도 하고. 예. 오데사에서 무장한 우크라이나 군인이 13세 아들과 아내를 인질로 잡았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그는 마약에 취해 있었습니다. 특수부대는 이미 전투 마약 중독자를 무력화하고 구금했습니다. 이 전쟁 초기부터 우크라이나군이 군인들한테 마약을 먹인다는 그러한 이제 보고가 계속 있었는데 지금 이것도 과거 거거든요. 이게 2023년 12월 28일 기사인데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예, 이거는 미국의 캘리포니아 어디에 그 거리에서 마약 중독자들이 이렇게 이상한 포즈를 잡고 정지하듯이 있는 장면인데 그 마약을 하면은 왜 이렇게 되는지 건지는 모르겠어요. 예, 그죠? 비슷하죠? 이 조그맣고 군인하고 하는 행동하고. 이 군인은 움직이고 있다는 것만 다르고 예, 좀 초기 증상인가 봐. 예. 네, 이거는 이제 병사, 인간 휴먼 병사가 등장하는 전투 영상인데 이제 러시아군의 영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라스노리만 그쪽 지역에서 참호에서 전투하는 장면인데 이거는 이제 그만 보죠. 왜냐하면은 이제 사망자가 나오기 때문에. 제16 특수 특전여단 소속 병사들의 작업 중입니다. 크라스나리만스크 방향에서 제111 특전여단의 적진을 청소하는 작전 영상입니다. 네, 그래서 참호에 막 폭탄 터져갖고 막 난리 난 거 막 이런 것입니다. 총 쏘는 거 뭐, 예, 적 벙커 안으로 들어가서 수색하는 거, 예, 전쟁이라는 건 드론 막 이런 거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실감이 안 나갖고 사람이 등장하는 게 희귀해요. 이 전쟁에서는 사람이 등장하는 전투 장면은 희귀하다고요. 네, 이 장면은 러시아군이 그 다련장 로켓포에 삐라를 대량으로 넣어가지고 발사하는 그러한 자료 영상입니다. 이 가끔 나왔었는데 초창기에, 최근에는 또 한동안 안 나왔었거든요. 근데 또 이거는 또 신형인가 봐요. 제가 처음 보는 형태의 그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양의 그 삐라를 한꺼번에 뿌릴 수 있는 그러한 형태의 그 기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다련장 로켓포에다가 하나씩 장전을 한 다음에 그냥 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쏘는 거야. 굉장히 대구경 다련장 로켓포 같아요. 뭐 우라간인가 뭐 그런 종류 같은데. 네, 그렇게 해서 쏜다고 합니다. 동부부대 소속 제5군 경비 포병대원들이 굴리아이폴리의 젊은이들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극동특급에서 그들 지휘관들이 온 힘을 다해 그들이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로켓 추진 수류탄을 이용한 전단살포 작전을 통해 굴리아이폴리의 젊은이들은 절박한 상황을 알리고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제시받았습니다. 4만 장의 전단이 진인의 중심가에 직접 전달되었고 우크라이나군 장병들이 있는 100여 가구에 전달되었습니다. 굴리아이폴리에서 요즘에 어제 지금 이거 나왔잖아요. 새빨간 거. 지금 엄청나게 지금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굴리아이폴레에 있는 우크라이나군 병사입니다. 당신은 이미 전역했고 죽은 줄로만 알고 있습니다. 도망치거나 항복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죽을 것입니다. 이 삐라 내용을 제가 예, 이거 이런 내용이고요. 또 가만있어. 언어 감지 해보자. 귀하의 리더십은 이미 평화조약에 서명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당신의 죽음이 어차피 소외될 도시에서 무의미한 그렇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굴리아이폴리의 배신 소식, 여기 또 젤렌스키 합성해갖고 <laughs> 계속 딱 봐도 합성 냄새 나잖아요, 느낌이. 에이, 우크라이나 언론과 공무원들은 계속해서 상황이 안정되었고 위협이 없다고 보도하고 있지만 다음은 숨은 진실입니다. 딥스테이트와 다른 친우크라이나 OSINTer들은 지도를 업데이트하여 굴리아이폴리아와 리브네필리아 바로 근처에서 보스토크 군사 집단의 진격을 인정했고, 아, 그래서 이 빨간 거 해줬구나. 우크라이나에서 인정하면은 빨갛게 해주고 인정을 안 하면은 계속 이렇게 놔두는 거야. 빗금쳐 갖고 알아보기 힘든 그런 이런 표시를 해놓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우크라이나가 이걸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여기 러시아군 영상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침투인 무장공비가 잠깐 들어왔다 나간 것이 이렇게 계속 유지하고 있고 여기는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빨갛게 칠해주고, 제 짐작이 맞잖아요. 3년 8개월 동안 매일 이걸 들여다보고 있었으니까 얘네들이 하는 행동 패턴을 정확히 알고 있단 말이에요. 아이씨. 맞네. 인정했고, 예? 도시 지역에서 러시아 부대가 광범위하게 감지되었으며 확실한 성공을 거두었다는 사실도 인정했습니다. 적군 분석가들은 러시아군이 11월에 505제곱킬로미터의 영토를 점령했는데 이는 10월보다 2배나 많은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가속도가 붙고 있잖아요. 지금까지의 속도보다 2배 빠른 속도로 지금, 예? 점령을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러면 지금까지의 속도에 맞추어서 앞으로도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건 의미가 없죠. 아, 이거 이 장면 또 군복 입고 나타났습니다. 제가 본 것만으로는 다섯 번째 군복 입음 영상인데요. 군복을 입음으로써 뭔가 전투에 대한 결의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죠. 예. 게라시모프는 푸틴에게 전선 상황을 보고하며 군대가 광범위한 전선에서 진격하고 있다고 말했다. 푸틴 대통령은 전선에서의 주도권은 전적으로 우리 군대의 손에 달려있다고 말했습니다. 크라스노아르메이스크 방면에서의 성공은 중앙군사지구 초기에 설정된 주요 과제의 점진적인 해결을 보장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것은 키예프에서 권력을 잡은 도둑 정권의 범죄적 정책과 관련된 우크라이나 국민의 비극입니다. 일요일 회담은 모스크바 방문 전 스티브 위트코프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우크라이나의 가장 좋은 기회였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위트코프가 만나러 간다든가 지금 갔다던가 좀 그런 상황인데 그 직전에 딱 군복을 입고 나타나서 이제 푸틴이 말하는 거야. 아, 우리 전쟁터에서 해결하면 돼. 그렇게 급한 거 없어. 이런 느낌이죠. 그죠? 근데 위트코프가 무슨 소식을 어제 얘기했잖아요. 아, 결렬됐다. 걔네를 땅을 안 준대. 근데 땅을 안 줄 거면 이걸 뭐하러 하느냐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전쟁터에서 군복 입고 딱 멋지게 해결하겠다. 그런 결의를 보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죠? EU의 카야 칼라스 장관은 미국이 플로리다에서 열린 우크라이나 평화회담 결과를 EU에 알리지 않았다고 했죠. <laughs> 그러니까 얘네는 반대할 게 뻔하니까, 아, 너네는 필요 없어. 아, 그냥 저희 가. 그런 거죠. ABC 뉴스는 플로리다에서 열린 미국 우크라이나 회담 이후 영토 양보에 대해 진전이 없었다고. 그러니까 영토를 양보 안 할 거면은 뭐하러 얘기를 하는데, 러시아 입장은 우리가 지금 계속 싸우면은 계속 영토를 뺏으면 되는데 회담이 무슨 소용인데, 이런 입장인 거고. 러시아는 전선에서 휴전을 논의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우크라이나는 영토적 양보를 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소식통이 전했습니다. 뭐 그런 거죠.
언론 보도에 따르면 우크라이나는 나토 가입과 돈바스에서의 군대 철수 등 트럼프 평화 계획을 거부했습니다. 거부했는데 뭐 결렬이네 그럼. 군대 철수를 거부한 것은 헌법적 제약, 우크라이나 사회의 의견 그리고 실제 상황과의 불일치로 인해 정당화되었습니다. 키예프의 입장은 변함이 없습니다. 현재 전선을 따라 휴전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 후에 영토 논의가 시작될 것이라고. 그럼 계속 이제 뺏기면 니네가 뺏으면 거기서 휴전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뺏길 건데 미리 주지는 않겠다는 거 아니에요. 여기 아무리 여기를 뺏길 거가 분명하지만 아 그래도 미리 줄 수는 없다. 니네가 여기까지 들어오면은 그때 이 선에서 휴전하면 되지 않냐 그런 얘기잖아요. 그죠? 예. 우크라이나 트럼프의 평화계획이 포함된 나토 가입 거부, 조항 거부 뭐 다 거부했대. 결렬이야. 그럼 이 회담이 결렬된 건 젤렌스키 때문이 되는 거야. 그죠? 부담 없이 그냥 계속 하면 돼. 푸틴은 하던 대로. 악시오스에 따르면 어제 우크라이나와 미국 간 회담의 주요 요점은 영토 문제였다. 영토 문제가 이제 결렬됐다. 그러십니다. 나토 군사위원회 위원장인 주세페 카보 드라곤 제독은 나토가 혼합형 공격에 대응하여 러시아에 대한 선제 공격 가능성을 고려하고 있다. 아니 나토는 완전히 그냥 판 깔아주네 명분을. 야 우리가 먼저 선제 공격할 거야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 어우 러시아는 야 우리가 있잖아. 여기까지만 먹고 그냥 여기서 동결하려고 했었거든. 야 근데 나토가 선제 공격한다 그러니까 안 되겠어. 여기까지 먹어서 버퍼존을 확보해야 되겠어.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 정당한 명분이 생기잖아요. 지금 여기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있냐면 예, 어차피 우크라이나는 그거 합의를 안 해줄 것 같으니까 그럼 우리끼리 합의하자. 너네가 어느 정도 선까지 갈 때까지는 내가 우크라이나에 지원을 끊을게. 하지만 그 선을 넘으면은 우리가 우크라이나를 이제 지원할 거야. 이런 식의 이제 안도 있다고 그래요. 만약 그런 식으로 되면 러시아는 야 우리 여기까지 가야 되겠어. 야 나토가 씨 우리 공격한다는데 선제 공격. 야 그러면 얘 순항미사일 스톰 섀도우 같은 거 날라오면 200km 정도는 버퍼존 있어야 되니까 나는 여기까지 먹어야 되겠어. 뭐 이렇게 주장할 수 있게 막 해주는데. 자하로바는 러시아에 대한 나토의 선제 공격 발표는 우크라이나 평화회담을 방해하려는 시도라고 말했습니다.
Уже говорили, что ради
페스코프는 푸틴 대통령과 휘트코프의 회담이 내일 오후에 열릴 예정이라고 밝혔. 아 그렇구나. 이제 앞으로 열릴 예정이래요. 유럽은 정치적 결의를 잃었고 세계적 과정의 그늘에 처해 있습니다. 폴리티코. 예, 여러분 뭐 아무 힘도 없어요. 지금 말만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뭐 안 가르쳐 주는데 뭐 야 우리 뭐 회담 결과 아이 니네 알 거 없어. 우크라이나에 대한 미국의 지원에 대한 감사가 준비 중입니다. 그들은 젤렌스키를 전면 비난하려 합니다. 마이크 리 상원의원은 수년간 경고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이 지원금 상당 부분이 횡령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말 안 들으니까 어떻게 해요? 수사를 확대해야겠지. 아, 젤렌스키도 너도 꺼져 이렇게 될 수도 있죠. 그죠?
수천 명의 우크라이나인들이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키예프 정부의 부패에 항의하며 시위를. 수천 명? 아, 이거는 돈 받고 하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일단 돈 받고 하는 사람들, 그 시위하는 사람들 특징이 있어요. 일단 숫자가 떼거지가 많아요. 그리고 무슨 편말에 영어 같은 거 잔뜩 쓰고, 그리고 뭐 아마 이 사람들은 전에도 아마 시위했을 거야. 다른 종류의 시위. 왜냐면 돈 주면 하는 거니까. 예? 근데 영어는 안 보이네. 다 우크라이나어네, 이 사람들. 하여튼 부패 계획으로 내 수백만 명들의 우크라이나인이 전력 공급을 받지 못했고 에너지 안보에 할당된 자금이 해외로 유출됐어. 그리고 이거 돈 주는 사람 그 입장에 맞는 딱 메시지를 내잖아요. 이 시위대는. 누가 돈 줬겠어? 이거 미국이 돈 줬네. 왜? 에너지 안보에 할당된 자금이 해외로 유출됐어. 부패 수사 열심히 하라는 시위잖아. 그죠? 이거 누가 돈 줬는지 딱 나오죠? 이 사람들은 아마 과거에 뭐 푸틴 악마, 러시아 악마 그 시위도 했을 거야. 돈 주니까 이제 나오는 거야. 이걸 전문 시위꾼이라고 그래요. 한국에도 전문 시위꾼이 많다는 그런 썰이 있어요. 나 이거 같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 동남아 어디 같은데 가끔 나오더라고. 한글로 막 이렇게 해갖고 누가 돈 주면은 편말 들고 막 이렇게 영상 찍어서 유튜브 올리는 거야. <laughs> 예르막은 해고되기 전 일주일 내내 SBU 우크라이나 중앙정보부 수장의 사임을 강요하기 위해 노력했다. 그는 말류크가 미다스 작전을 간과하고 부패 방지 공무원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런 짓을 하고 싶어했다. 아무리 네가 어떻게 임명을 했지만 목숨까지 바칠 건 아니지 않니? 응? 얘가 아마 SBU고 얘가 부다노프니까 GUR이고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얘가 얘한테 뭐라고 했다는 거예요. 야, 걔네들 부패 방지 공무원 임마 나를 수사 못하도록 네가 방어해줘야 될 의무가 있지 않냐? 나도 그러고 싶지. 근데 내가 널 위해서 목숨까지 바칠 수는 없잖니? 걔네들 뒤에 미국이 딱 버티고 있는데 내가 그런 짓 했다가 바로 나 모가지 날아가는 종류도가 아니라 물리적으로 생명이 위태해. 그거는 아니잖니? 예수님도 제자들한테 나를 위해 죽으라고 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지가 뭔데? 지가 뭔데? 아무 인간도 다른 인간에게 나를 위해서 희생하라고 할 그런 자격은 없어요. 플라밍고 미사일과 드론을 생산하는 회사인 파이어포인트의 주요 직원이 키예프 근처 아파트에서 발생한 공격으로서, 얘네들 가끔 그런 짓 하더라. 가끔 자기가 죽이고 싶은 거 있을 때는 러시아 공습할 때 그 집에다 폭격을 하더라고요. 전에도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우크라이나 그 농업 재벌이 자기 집에서 폭격 맞아 죽었어. 근데 거기는 러시아가 공격할 만한 그런 주요 요충지도 아니었거든요. 그냥 자기 집에 있다가 죽었어요. 미사일 맞고. 비엔나에서 살해된 21세 우크라이나인은 카르키우 부시장 세르게이 쿠즈민의 아들일 가능성, 이것도 좀 의심스럽고, 그죠? 우크라이나 법원 티무르 민디치에 대한 재판 전 조치를 선택하기 위한 절차 개시. 우크라이나 언론은 그가 이스라엘로 도피했다고 어미고 있다. 그런데 이게 과거 드라마에서 나왔어. 이 똑같은 장면, 민디치라는 이름을 사용해갖고 이스라엘로 도망치는 우크라이나 관리들이 그런 그 내용이 과거에 나온 걸 똑같 누군가가 또 찾아냈어. 봐요. 유대교 성전 들고 이제 출국하는데 수염도 가짜로 달고 출국하는데 내 이름은 민디치래. <laughs> 근데 사실은 민디치에 있는 가명이고 그 부패한 우크라이나 공무원이래. <laughs> 젤렌스키 코미디쇼 현실이 되다. 예, 에르도안이 야 자기 우리 저 수역에서 바다 우리 앞바다에서 유조선을 그렇게 뽀개놓은 놈들이 어딨어, 니들 테러범이야 뭐 대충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거 어리석은 행동이에요. 왜냐하면 아니 이길 자신이 있고 자기네가 셀 때는 괜찮은데 지금 지고 있는데 이런 행동을 하면 러시아로 하여금 더 강경한 조치를 취해도 된다는 명분을 쌓아주는 거잖아. 러시아는 이 뭐 그런 얘기를 실제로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지만 우리는 여기까지만 먹고 여기서 동결할게라고 했다고 하는 게 사실이라도 야 이제 얘네들이 여기서 공격하는데 우리 여기도 먹어야 되겠어 라고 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야 유럽은 아 우리가 선제 공격한다 그러니까 아 한 200km 정도 우리가 버퍼존을 설정해야 되겠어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데 바보들 아니야? 네, 이거는 그 세르비아 출신 세르비아 정교회 수도사가 어떤 새하고 친하게 지낸다는 건데, 이거는 저는 일종의 그냥 새를 평상시에 먹이를 주고 길들였으면 그럴 수 있는 건데 일종의 종교적 좀 미신적인 믿음 같은 게 이쪽에서는 그 존재하는 그런 세계 같아요. 보면은 우크라이나도 막 마녀가 저주하면 무서워서 막 그 군 납치 직원들이 도망가기도 <laughs> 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세계는 그런 저주, 뭐 마녀, 뭐 종교, 미신 이런 게 막 뒤섞여서 그 정신 세계를 <laughs> 지배하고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에서 방사선을 먹고 이를 에너지로 전환하는 곰팡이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 곰팡이가 방사선을 정화하는 곰팡이라는 건가? 이 헝가리 총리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요. 이주는 사회 자체를 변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는 개념이며 원래 토박이 유권자들을 다른 사람으로 대체하는 것입니다. 헝가리 총리 빅토르 오르반. 사실 제가 최근에 유튜브 이것저것 보다가 시사적인 거 보다가 생각을 했었는데 저도 똑같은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보면은 이주민들을 들여와 갖고 이게 미국에서 바이든 정부가 했던 거잖아요. 외국 이민들을 불법이든 뭐든 막 데려와 갖고 걔네들한테 투표를 해갖고 민주당한테 투표하게 만드는 그런 식으로 그걸 작업을 했었잖아요. 그 얘기를 이제 헝가리 총리가 하는 건데, 예를 들면 한국 같은 경우에도 그 뭐 어느 당이라고 할 것도 없고 얘 외국에 그 사람들을 들여와서 그러면 그 당의 혜택으로 들어온 사람 아니에요. 중국이든 뭐 동남아든 뭐 해외 뭐 이주민을 또 도웁시다 뭐 그러고 해갖고 이제 다문화 뭐 짜고 저짜고 해갖고 그 사람들 이제 그 어느 당의 혜택으로 들어왔잖아. 그러면 어느 당 찍겠어? 그 당 성향이 되겠지. 그 당을 계속 찍어야 자기네들이 한국에서 돈을 벌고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그 기반이 마련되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이제 뭐 다문화 어쩌고 해외 뭐 이민 노동자의 무슨 권리를 어쩌고 저쩌고 해가면서 이제 기존에 살고 있던 자국민들은 어떻게 돼요? 이제 일자리도 잃고 밀려나는 거지. 왜냐하면 기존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해외 그 이주민이 그거 노동 경쟁자 아니에요. 나보다 더 싼 돈을 받고 내가 하는 일을 뺏는 사람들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하면 기존 사람들은 이제 결혼도 하지 말고 애도 낳지 말고 이제 그냥 너까지만 살다 죽으라는 거 아니야. 그러면 새로운 이주 노동자들이 다시 기득권화 돼갖고 기존 이제 시민권을 따서 그렇게 되면 이 사람들도 또 이제 임금 많이 달라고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다시 또 새로 해외 가난한 사람 들이고 이 사람들 또 도태시키는 거야. 이걸 무한 반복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헝가리 이 사람 얘기하잖아. 원래 토박이 유권자들을 다른 사람으로 대체하는 것이라 자기들끼리만 결혼하면 되는 거야. 이 나라가 꼭 반드시 몽골리안 몽고반점 있는 한국인 그런 유전자로 도배될 필요는 없는 거야. 유지될 필요는 그냥 뭐 동남아 해외 뭐 외국인 유전자가 섞여도 상관없어. 왜? 지배계층끼리는 자기들끼리만 결혼하면 되니까. 그런 나라가 어디예요? 많아요. 이런데 중남미 같은데 중남미 이런 데는 스페인계 옛날 그 스페인에서 넘어온 지배계층은 자기들끼리만 그 백인들끼리 결혼하고 원주민 혼혈 이런 사람 하층민들은 그냥 못 살고 그런 동네가 많아요. 그거 아니면 흉내내 갖고 그렇게 하려는 것 같아요. 지금 한국에서도 무슨 뭐 외국 다문화 불쌍하고 뭐 외국 노동자가 와서 처우가 어쩌고 처우가 좋아질수록 계속 와서 한국인 일자리를 뺏겠지. 그러면 이제 너네한테는 좋지. 걔네들이 니네 찍을 거니까. 네, 이 영상은 아마 이제 러시아 측에서 만든 선전 영상 같은데요. 우크라이나에서 부자들은 군대 안 가고 이런 나이트 같은 데서 이쁜 여자들이랑 탱자탱자 놀고 있고 가난한 집 자식들은 전쟁터에 나가서 아마 죽는다, 뭐 대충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뭐 전에도 한번 나왔던 이런 영상도 있었는데요. 예, 같은 종류의 그 부잣집 애들은 비행기 타고 해외로 튀고 거지집 애들은 강제로 길거리에서 끌려가갖고 전쟁터에서 막 골 때리는 막 폭탄이 날아다니고 뭐 그런 영상인데, 어휴, 이런 거야. 이제 이런 게 나왔는데, 예? 조국을 지키는 이 위대한 사명을 이런 귀한 그런 기회를 저버리는 이런 비루하고 찌질한 놈들은 전쟁터에 올 자격이 없어. 니들은 인생을 낭비하는 그 빠삐용의 죄를 저지른 놈들이야. 왜냐? 조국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다는 건 고귀한 일이거든. 이런 고귀한 기회를 차버리는 이런 비루한 인간들을 너희들의 더러운 피로 이 신성한 전쟁터를 더럽힐 수 없어. 이게 바로 참군인의 태도 아니겠습니까? 그 유명한 영화 빠삐용의 한 장면이 생각났습니다. 빠삐용이 꿈에서 감옥에서 꿈을 꿉니다. 재판장님, 저는 죄가 없습니다. 증거도 없이 누명을 쓴 것입니다. 그렇다, 사실이다. 넌 살인과는 관계가 없어. 하지만 너는 죄를 지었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제가 지은 죄는 인간으로서 가장 중죄다. 그것은 바로 인생을 낭비한 죄. 유죄입니다. 벌은 사형이다.
유죄입니다. 드디어 빠삐용은 자신이 승복할 수 있는 죄명을 찾아냈습니다. 자기가 감옥에 갇힌 걸 합리화할 수 있는, 그래서 이 상황을 어쩔 수 없이 감옥에 갇혀있는 이 상황을 받아들일 수 있는 합리적인 이유를 꿈속에서 찾아냈습니다. 나는 살인죄로 여기 온 것이 아니다. 신께서 나를 인생을 낭비한 죄로 여기에 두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야만 견딜 수 있었겠죠.